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실전에 자주 나오고 까다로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백을 잡기 위해서 이곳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백이 막습니다. 단수 치면 연결해서 곡사공 형태로 이곳은 백이 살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정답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이 수는요, 백이 차단을 하고요. 다시 한번 급소를 흑이 두더라도 지금처럼 백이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좋아서요. 이곳이 흑이 자충이 되어서요. 이것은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곳 한 집 없애는 자리가 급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 역시 백이 지금처럼 박치기를 하고요. 단수 쳐도 연결하면 곡사공 형태로 살게 되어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정답만 알고 계시면 안 되고요. 그 이후의 수순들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문제의 정답, 바로 이곳 일의 이 자리가 정답이 됩니다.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두면요, 이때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지금처럼 이곳을 찝어가게 되면 백도 가만히 약점을 연결해서요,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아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요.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너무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막으면 이때 어떤 수가 있죠? 이곳을 단수 쳤다가는 이것은 백이 원하는 바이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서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냐? 다시 한번 이곳을 먹여치는 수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은 이곳이 자충이 되어 어쩔 수 없이 흑 한 점을 때려내야 되는데요. 이때 단수를 치게 되면 이곳이 옥집이 되어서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다시 한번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사실은 조금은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이 수는요, 흑이 이곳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약점을 연결해야 되고요. 이때 다시 한번 이곳을 두게 되면 어떻게 둬야 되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수 역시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아서요. 이곳을 연결하면 단수 쳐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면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다시 반대쪽을 단수 쳐서 옥집을 만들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변화도가 있는데요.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치받으면 어떻게 두냐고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곳을 치받았을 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침착하게 수읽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곳 어디를 모두 두는 것도요, 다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냐? 가만히 일선 내려 빠지는 수, 이 수가 역시 정답이 됩니다. 백이 연결을 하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같이 연결을 한 다음에 지금처럼 수순을 진행하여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 백이 음, 이곳을 단수 치면서 두면 어떻게 두냐 걱정하실 텐데요. 이 수 역시 지금처럼 먹여치는 수순이 있어서요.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다음 문제, 과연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역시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인데요. 지금 한눈에 급소가 보이기는 하는데 백을 잡기 위해서 지금 이곳을 단수치게 되면요. 백이 만약에 이 장면에서 연결만 해준다면 이것은요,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곳을 뒀다가는 잡을 수가 없고요. 흑에겐 지금처럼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은 수가 되고요. 백이 지금처럼 따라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서요. 백이 이곳을 두면 단수당해서 모두 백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단수치면 지금처럼 흑에게 파울을 당해 어떻습니까? 너무 쉽게 백이 잡히겠죠. 그래서 백은 지금 이 장면에선 어쩔 수 없이 패를 만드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지금 패가 되어서는 이 문제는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 급소자리 보이십니까? 바로 이곳 치중 가는 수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찌르고 양단수를 쳐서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겠지만 백이 지금 이 장면에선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어서요. 단수를 치더라도 연결하면 막더라도 지금처럼 두어서요. 아주 깔끔하게 백이 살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급소 자리가 이곳과 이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백의 급소는 어디가 될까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풀다 보니까 어려우실 텐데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바로 이곳을 끼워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이쪽으로 단수치면 연결하고요. 백도 단수당한 돌을 연결하면 치중 간 다음에 이으면 지금처럼 급소를 두어 백을 잡게 되고요. 백이 한 집을 만들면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수순이 있어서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쪽으로 단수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바로 이 장면에선 가만히 일선으로, 아니 이곳으로 나가는 수가 좋습니다. 백이 연결을 하면 지금처럼 양단수를 칠 수가 있어서요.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